중국이 이렇게 희토류를 워낙 강력한 무기로 갖고 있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막강한 영향력을 갖고 있는데 일본에서도 뭐 포토레지스트 수출을 안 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중국이 받는 타격은 전혀 없는 거예요? 네.
중국이 받는 타격에 비해서 더 중요한 거는 일본의 군국주의 부활을 아예 싹을 잘라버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음. 네.
제이 차 세계대전은 불과 칠십몇 년 전에 불과합니다.
음, 음,
만약 일본이 군국주의가 부활되면 아시아에서 중국뿐만 아니라 과거에 일본 침략당한 나라들이 어떤 상황에 직면하게 될지 생각해 봐야 돼요. 그리고 중국은 항상 타국에서 중국의 주권이라든지 핵심 이익에 어, 제재를 하거나 먼저 손상적인 그런 액션을 취한 후에 반격을 합니다.
음.
제재 조치의 시발점은 십일월 칠일에 다카이치 총리가 중국의 주권 침해, 그게 없었으면 중국은 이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아니, 물론 그렇죠. 네. 사 일부터 칠 일이었죠. 이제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중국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한중 정상회담을 했고요. 중국에 계속해서 외교적인 행보가 이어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시진핑 주석에게도 올 한 해가 또 십오 차 오 개년 계획의 첫 시작점이기도 해서 굉장히 중요한 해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외교 행보를 좀 펼치고 있는 모습인데 중국 경제에는 좀 어떤 긍정적 영향을 주겠죠? 네, 아무래도.
네, 외교랑 경제는 떼어야 될 수 없는 관계인데요.
네. 그렇죠. 네.
화면을 보시면 이 화면이 아주 중국의 외교 전략과 경제 간의 관계를 아주 일목요연하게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아, 그렇군요. 네.
어, 이천이십오 년은 아직 한 달 후에야 이천이십오 년 연간 데이터가 나오니까 어, 중국이 일 대일로 국가 전략을 이천십삼 년에 선언하고 실제로 이천이십, 이천십삼 년에 선언하고 이천십사 년 하반기부터 실제 집행에 들어갔습니다.
음. 네.
그래서 한 십 년, 십일 년 정도 되는데 그러면 그 한 칠, 팔 년 동안 어, 중국의 전체 무역 흑자에서 지역별 추이를 보시면 일 대일로 전략이 중국의 수출 다각화 구조에서 얼마나 큰 역할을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천십육 년과 이천이십사 년만 비교해도 알 수 있다시피 과거에는 중국의 전체 무역 흑자에서 미국이 절대적인 큰 비중, 그 다음에 이유인데요.
네. 아. 네.
이천이십사 년을 보시면 미국, 이유, 아세안 기타.
음, 비슷비슷한데요.
하지만 아, 근데 이게 무역 흑자 규모의 그거인데, 어, 작년에 중국이 그 트럼프발 관세 전쟁에 대해서, 어, 맞관세로 강력하게 계속해서 대응했잖아요.
네. 네. 음.
근데 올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누적 기준으로 중국의 전체, 어, 무역 총액 그리고 수출 흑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계산하면 미국의 비중은 이미 중국의 전체 교역액의 한 팔 점 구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이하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대미 수출이 아무리 마이너스가 나와도 그 외에 대아세안, 대이유, 대아프리카, 중동, 뭐 남미 전체적으로 그 일대일로 관련 국가 그게 전체적으로 플러스가 나왔기 때문에 미국 대상 그 마이너스가 얼마나 나온지 계속 전체적인 숫자는 플러스가 나옵니다.
음. 네. 네.
네, 그리고 작년 시월에 발표한 어, 중국의 십오 차 오 개년 계획 중에도 어, 외교 전략과 관련해서도 그 전에 십사 차 오 개년 계획에서 계속해서 강조한 인류 공동 운명체 구축 그거를 계속했고요.
네.
일대일로 전략도 계속해서 어, 일대일로 전략도 계속해서 어, 일대일로 전략도 계속해서 어, 장기적으로 견지하기로 했습니다.
에프 파이브 눌러주세요, 선생님. 네. <laughs> 네. 아이고, 네.
그리고 하나만 사례를 들면 이게 일대일로가 워낙 많은 산업을 커버하다 보니까 원래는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중국 기업이 해외 수출, 해외 확장을 할 때는 기업이 능동적으로 열심히 하는 건데 그 과정에서 중국의 일대일로 전략이 여러 가지 어, 중요한 역할을 해줬는데요.
음. 네.
첫 번째는 예를 들어서 어, 해외 진출할 때 중국은 어, 미국과는 달리 내정 불간섭이 첫 번째 원칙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어느 당이 집권하든 내정 불간섭이 첫 번째 원칙이고, 그 두 번째는 예를 들어서 단기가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생각하면 대부분 글로벌 사우스 나라는 어, 고속철도나 항구나 이런 인프라가 열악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인프라 문제를, 인프라는 사실 어느 아니요, 아니요.
중국이요?
그 중국이 그 수출을 확대하고 있는 미국, 유럽 이외의 글로벌 사우스 나라, 음, 백오십 개 정도 되죠.
네. 네.
그 동남아뿐만 아니라 아프리카, 남미, 항구, 철도, 뭐 공항 이런 인프라를 이런 거를 투자해주면 사실 오 년, 십 년 지나도 그 투자 회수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은 민간 기업이 투자하기에는 부적절하고, 그러면 정부 차원에서 나서서 중국의 국유 기업을 필두로 해서 이게 십 년 이상, 이십 년 이상을 생각해서 인프라 투자를 현지에 해줍니다.
음. 음.
그리고 현지에서 자금이 부족할 때는 아이엠에프나 미국보다 훨씬 더 낮은 저금리 초장기 대출을 해주고요.
네. 네.
그리고 하나만 예를 들면 지금은 중국이 미국을 제외한 전체 전 세계 전기차 시장에서 이미 뭐 자유롭게 활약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오 년, 십 년 전에 아직은 중국 전기차가 지금과 같은 왕성한 그 생명력을 보고 있지 않을 때는 예를 들어서 저, 전기차를 사려면 자동차 대출을 걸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동남아 태국에서 어, 처음에 비와이디가 인지도가 없었을 때는 딱히 비와이디 그 차 구매자에게 자동차 대출을 제공하고 싶은 은행이 딱히 없었습니다. 그러면 중국의 국유은행의 동남아 현지 지점을 통해서 국가 차원에서 아, 초기니까 좀 도와줘라. 근데 지금은 그거를 안 하더라도 현지 은행에서 알아서 다 너도너도 하, 해주고 싶은데 초기에는 정부 차원에서 어, 외교 관계라든지 인프라 투자 그리고 여러 가지 초기 단계의 그런 지원 조치 등등으로 중국 국유기업뿐만 아니라 민간 기업들이 어, 해외에 진출할 때 아주 편의를 많이 제공해줬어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외교적 행보를 하는 이유가 경제적 효과가 크기 때문에 하는 거겠죠. 네.
경제적 효과도 있고 어, 중국이 추구하는 거는 다, 단극화 세계가 아니라 다극화 세계이기 때문에 경제랑 외교를 종합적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다극화 세계. 네. 그렇죠. 중국의 이제 외교 이야기만 나오면 찐링님은 굉장히 좀 진지해지시는 것 같아요.
나와서
<laughs> 네, 자, 그래서 그러면 지금 중국이 누구를 좀 만나고 있고 어느 나라와 좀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지를 자세하게 보도록 할 텐데 하나하나씩 좀 짧게 짧게 짚어볼게요.
네.
일단은 어, 우리나라가 일월 사일부터 칠일까지 한중 정상회담을 했었고 어, 보니까 십사일부터 십칠일, 이제 내일이네요. 내일부터 십칠일까지 캐나다 총리가 방중을 하는데 이게 무려 팔 년 만이라고 하고 사실 그동안 지금 캐나다가 미국과, 미국과의 관계가 약간 좀 껄끄러운 상태잖아요. 이, 이런 상황에서 중국을 방문한다는 게 굉장히 이례적이고 특히 캐나다와 중국이 그동안 사이가 썩 좋지만은 않았잖아요.
네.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캐나다에서 이제 화웨이 부회장을 좀 체포하면서 두 나라 간의 관계가 좀 많이 안 좋아졌는데 이번 팔 년 만에 방중이 좀 두 나라 사이가 많이 좋아졌다 이걸 좀 방증하는 계기가 될까요? 네.
어떤 계기가 되지만 어, 시간이 흐르면서 캐나다 쪽이 제대로 하는지를 지켜보면서 그 협력의 강도나 범위를 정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지난번에 캐나다 총리 방중은 이천십육 년인데요.
이천십육 년, 딱 팔 년 전.
그래서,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이번에 캐나다 총리의 방중은 화면을 보시면 이게 작년 시월 말에 어, 한국에서 네, 그때 캐나다 총리 측에서 요청해서 이게 정해진 건데요.
네, 에이펙에서 만나기는 만나셨군요. 네. 음.
저는 주로 두 가지 목적이 있다고 봅니다.
네.
첫 번째는 어, 캐나다의 전체 경제에서 사실 칠십 퍼센트는 미국에 의존하는 구조라서, 근데 미국 트럼프, 트럼프 행정부에서 기사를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캐나다가 최대 무역 상대국이 미국의 관계가 악화됐기 때문에 사실 미국 때문에 돈을 벌다는 그 일차적인 수요는 거의 불가능해졌고요.
음, 그렇죠. 음. 음.
근데 중국이 캐나다의 제이 무역국입니다. 그래서 캐나다가 지난 몇 년 동안 계속해서 아주 극단적인 어, 반중 친미적인 정책 때문에 캐나다와 중국 간의 무역이 많이 악화된대요. 예를 들어서 캐나다가 중국산 전기차에 대한 뭐 백 퍼센트 관세를 매겼고 거기에 대한, 거기에 대한, 어, 반격 조치로 중국이 캐나다의 수출 품목이 주로 에너지랑 농산품입니다.
와, 네. 음.
그래서 캐나다의 농산품 농산품, 수산물, 그리고 육류 이거에 대해서 백 퍼센트 관세를 매겼고요. 그래서 이번에 캐나다 총리의 방중의 첫 번째 목적은 어, 외교라기보다는 경제 분야에서 살 길을 찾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타협을 하러 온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캐나다가, 네, 그렇군요.
네. 그리고 중국 입장에서 아까 앵커님이 말씀하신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일일에 캐나다 정부가 미국의 지시를 받고 어,孟晚舟 화웨이 런정페이 회장의 장녀이자 화웨이 씨에프오 부회장을 어, 체포가 아니라 납치라고 하는 게 더 맞죠.
음, 네, 네, 맞아요. 네. 음.
그래서 중국 외교부의 노력을 통해서 그 후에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드디어 귀국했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청산도 가능하고, 그래서 가장 큰 거는 어, 캐나다 측에서는 경제, 그리고 외교면에서는 캐나다는 여전히 중장기적으로 친미일 수밖에 없지만 중국과의 관계를 개선하면 사실 캐나다가 앞으로 미국과 어떤 협상을 할 때 어떤 일종의 지렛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캐나다가 원하는 거, 그리고 중국 쪽에서 원하는 거는 중국이 농산품이랑 에너지를 해외에서 많이 수입하잖아요. 뭐 캐나다가 있든 없든 크게 상관없지만 그 에너지랑 농산품 수입 다각화를 하면 중국이 중장기적인 안정적인 발전에 더 유리하니까, 그래서 캐나다 쪽에서 전기차 그런 고관세를 어, 폐지해주면 중국 쪽도 일정한 캐나다산 에너지랑 농산품을 좀 더 수입할 수 있고요.
네.
그 외교면에서는 어쨌든 지금 트럼프발 여러 가지 전쟁 때문에 어, 기존의 미국의 동맹국들이 점점 하나하나씩 경제적 손해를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이런 과정에서 중국은 적을 하나 두기, 더 두기보다는 친구를 하나 더 늘리는 게 더 유리하겠죠.
음.
네.
네, 자, 그래서 또 중국이 또 캐나다 총리와 만남을 통해서 어떤 성과들이 나올지도 또 주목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좀 이렇게 편하게 말씀하셔도 <laughs> 괜찮아요, 찐링님? 네, 뭐 외교 문제, 저희가 뭐 외교와 경제가 많이 밀접하게 관계가 되어 있긴 하지만 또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득을 얻을 수 있는 측면도 좀 뽑아내면 좋은 거니까요. 자, 근데 이제 오늘 이제 일월 십삼일이죠. 오늘 한일 정상회담 하는 거 알고 계시죠?
네. 네.
네, 화면 함께 보실까요?
네.
네. 자, 오늘 이제 중국과 지금까지 이제 캐나다나 뭐 말씀을 안 드렸지만 캐나다 비롯해서 중국과 밀접하게 좀 친중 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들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는데 좀 불편한 이야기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죠.
네.
일본과 중국 간의 갈등 이야기인데 어, 중국이 이제 일본의 희토류 수출 금지를 하다 보니까 일본이 자체적으로 남태평양의 희토류 시굴 착수에 들어가기도 했고 또 오늘 마침 또 한일 정상회담이 있을 예정인데 어, 중일 갈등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어, 이번 중국의 대일본 군사용 이종 군사 분야에 사용되는 이종용도 품목에 대한 수출 금지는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음, 이중용도 품목 수출 금지. 네. 음.
첫 번째는 일본의 재군사화 제재.
네.
일본이 군국주의 부활이라든지 재군사화 시키는 것을 아예 뿌리부터 잘라버리는 거.
음, 음. 음. 네.
두 번째는 이번에 그 해당 품목은 이종용도 물자지만 일본의 경우 어, 모든 민간 기업이 다 동시에 방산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네.
한 회사가 요 두 개.
네.
그래서 사실 군용 그 이종 군용에 들어가는 이종용도 물자를 수출 금지하는 거는 사실 그 거기에 해당되는 민용까지도 다 제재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리고 아까 질문이
네. 중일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계신가?
아, 만약 일본 다카이치 총리가 십일월 칠일에 했던 그 발언을 철회하지 않는 이상 중국의 대일본 이런 생태계급의 이런 제재는 계속 장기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사실 일본 총리도 중국이 뭘 원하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 십일월 칠일 발언을 철회하면 다카이치 총리는 그 자리에서 옷을 벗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미 그
음. 그러니까 철회를 할 수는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 지금.
그거를 철회하면 그 다카이치 총리 뒤에 있는
네. 근데 오히려 철회를 하지 않고 이런 강경 발언을 내놓다 보니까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 지지율은 더 올라가고 있잖아요, 지금.
네.
네.
근데 이게 어, 지지율이 올라갈수록 어, 오히려 일본에게는 해롭다고 생각하는데요.
음. 음, 음.
왜냐하면 너무 극단적인 극우 경향 때문에 한 나라의 경제가 어떻게 망가진지는 이미 어떻게 보면 한국이 어느 정도 샘플을 제공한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어, 시, 이게 칠십오 퍼센트가 왜 아직 안 떨어지냐면 중국이, 네, 중국이 일월 육일부터 그 제재를 시작했잖아요.
어, 그래요? 네. 네, 지지율이 네. 음.
이거는 한 달, 두 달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장기화되면서 그 칠십오 퍼센트가 실제, 어, 생활이나 삶에서 그 일본 경제의 악화에 따라 그 아픔을 느껴야지 그분, 그 사람들이 생각이 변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첫 번째고요.
네.
두, 그래서 중국은 이거를 장기전으로 갈 생각이지 하루 이틀에 뭐 어떻게 역전할 수 없습니다.
음.
두 번째는 일본의 주류 언론이든 일반 언론이든 보면 대부분 일본 언론사는 다 옛날에 이 차 대전 전부터 일본의 군국주의 대기업에서 나온 겁니다.
네. 음.
그래서 지금까지 일월 육일부터 지금까지 이미 한 이 주, 아, 일주일 지났는데 어느 하나 한 일본의 주류 언론에서도 제대로 된 이 제재에 대한, 어, 영향이라든지 제대로 된 분석을 내세운 주류 언론이 하나도 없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일본 쪽에서 아무런 반격 조치가 없기 때문이에요.
네네.
그래서 이 칠십오 퍼센트, 이 칠십오 퍼센트가 안 떨어지는 건 그만큼 일본 정부랑 일본 주류 언론이 일본 국내에서 얼마나 견고한 어떤 일정한, 어, 정보 고치집 그거를 통해서 일본 국민들의 그, 어, 국제정세 또는 자국에 대한 그 인지를 어느 정도까지 강력하게 통제하는지를 잘 알 수 있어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이런 일본에 대한 그 이틀 전에도 일본 재무상이 또 뭐 지투랑 협력해서 희토류 쪽을 뭐 어떻게 개선해 나가겠다. 근데 그거는 저는 무용지물과 같은 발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화면을 보시면 아까 이제 보여드린 기사인데, 그래서 뭐 이제 중국이 이렇게 희토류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수출을 금지하고 이런 조치를 취하면 다른 나라도 뭐 가만히 넋놓고 있을 수만은 없잖아요.
왜냐하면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고 개발에 들어가는 건데, 뭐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일본이라던가 중국이 희토류를 수출 금지하는, 네.
다른 나라, 다른 나라. 아, 지금 수출 금지 대상은 일본뿐입니다.
음. 아, 그렇죠.
일본뿐입니다.
일본뿐이지만 제재를 좀 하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다른 나라 포함해서 일본도 공급망을 계속해서 구축하고 있는 상황인데, 네.
현실적으로 희토류 공급망 구축, 구축 가능성은 영이에요.
음. 아, 그래요?
일본이 이미 지난 십오 년 동안 희토류 공급망을 구축했다고 했는데 중희토류는 여전히 백 퍼센트 중국에 의존하고 있고요.
네. 음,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남태평양에 시굴 착수한 이런 뭐 시도들이 전혀 어, 효과가 없을 거라고 보시는 건가요?
근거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작년 트럼프 행정부가 왜 중국이랑 관세 타협을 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거는 대체 불가하기 때문입니다.
음, 음.
그리고 아시다시피 중국은 희토류에 대한 경희토류뿐만 아니라 중희토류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희토류 value chain 전체를 이미 통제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일본이 어, 지난 십사, 십오 년 동안 일본이 기사를 보면 나름 뭐 구축했다고 했는데 그거는 사실 경희토류 중 일부만 개선한 거고요.
아, 그래요? 네. 음, 네. 네.
중희토류는 여전히 백 퍼센트 중국에 의존합니다.
네.
그리고 지디피가 일본의 한 열 배 정도 되는 미국도 중국의 희토류 카드에 못 이겨서 타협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리고 요 또 한 가지 재미있는 거는 요 밑에 일본 지 세븐 공조로 탈중국 희토류 공급망 추진 요, 어, 텍스트에도 함정이 들어가 있는데요.
음. 네. 네. 음.
만약 일본의 방산업이, 어, 마비된다면 사실 일본에서 일본이 자국용 그리고 해외 수출용으로 생산해야 할 그 무기는 오히려 그 고객사들이 일본 또는 유럽 또는 한국으로 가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러면 방산업만 따지면 일본의 방산업이 무너지면 사실 미국이랑 유럽 또는 한국의 방산업 매출이 늘, 늘려갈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런 단기 또는 중장기 이익이 있는데 겉으로는 일본이 지 세븐과 공조, 근데 현실적으로는 저는 공조할 수도 없고 공조하고 싶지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이 공급망이 뭐 이렇게 추진이 안 될 수도 있다라고 보시는 거군요.
어, 안 될 수도 있다가 아니라 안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안 된다. <laughs> 그래요.
예.
그러면 뭐 중국이 이렇게 희토류를 워낙 강력한 무기로 갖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막강한 영향력을 갖고 있는데 또 다른 나라 차원에서도 가만히 있을 수 없으니까 지금 일본에서도 뭐 포토레지스트 수출을 안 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중국이 받는 타격은 전혀 없는 거예요?
어, 중국이 받는 타격에 비해서 더 중요한 거는 일본의 군국주의 부활을 아예 싹을 잘라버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네. 음. 중국이요? 네.
지금이 이천이십오 년, 이천, 아, 이천이십육 년이네요.
그렇죠.
지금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 제이 차 세계대전은 불과 칠십 몇 년 전에 불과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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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중국의 그 군사 관련 싱크탱크에서 이미 삼 일 전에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한국 언론에서 보도했는지 모르겠지만 일본이 지난 십몇 년 동안, 어, 방, 방산업을 어떻게 확장하고 또 그 핵무기 실질적 보유 그 전 단계까지 이미 왔고, 만약, 어, 일본이 군국주의가 부활되면 아시아에서 중국뿐만 아니라 과거에 일본 침략당한 나라들이 어떤 상황을 에 직면하게 될지 생각해 봐야 돼요.
음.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중국은 항상 작년에 대미 보복뿐만 아니라 올해 일본, 대일본, 어, 수출 금지도 그렇고 중국은 항상 타국에서 중국의 주권이라든지 핵심 이익에 먼저 어, 제재를 하거나 먼저 손상적인 그런 액션을 취한 후에 반격을 합니다.
음.
그래서 중국은 절대로 먼저 공격을 하지 않아요.
음.
그래서 어, 하지만 이번에 대일본 그 이종 용도 물자 수출 금지지만 그 공지에 하나 나온 게 만약 어, 일본 외의 다른 나라가 어, 중간 상인 역할을 해서 먼저 중국에서 이종용도 물자를 사서 그걸 일본에 제공하면 그 나라에 대한 법적 책임을 문다.
음.
그래서 이거는 어, 국가 이익에서 경제 이익이 있고 주권 여러 가지 핵심 이익이 있는데 경제 위에 있는 게 주권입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뭐 한국 분들이 이거에 대해 실감 잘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지금은 모든 언론에서 보도하는 뉘앙스가 중국이 일본에 대해 희토류라든지 이중용도 물자를 어, 수출 금지한다.
네. 어떤 부분을요? 네. 네. 아, 그런 게 아니다. 네.
근데 이, 이 제재 조치의 시발점은 십일월 칠일에 다카이치 총리가 중국의 주권 침해, 그게 없었으면 중국은 이거를 할 필요가 없어요.
네. 아니, 물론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일본 쪽에서 그거를 철회하지 않은 이상 이번 제재는 장기화될 수밖에 없다.
네. 음.
그 장기화가 어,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심지어 수년 정도까지 해서 일본의 지디피에 실질적인 타격을 받을 때까지 그게 국민들이 그 아픔을 느낄 수 있을 때가 이게 엄청 진지하게 하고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요. 네.
이제 하루 이틀 얘기가 아니에요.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중국의 이제 이중용도 품목 수출 금지, 일본에 대한 이런 조치가 일본이 먼저 이제 공격을 했기 때문에 한 것이고 일본의 지디피가 하락하고 경제적인 악영향이 미칠 때까지 이런 조치가 장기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시잖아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질문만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뭐 이렇게 한국과 중국, 일본 간의 관계가 굉장히 좀 복잡 미묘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이제 화면을 보시면 이제 오늘 한일 정상회담이 있을 예정이니까 일본 측에서도 여러 가지 반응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니케이 신문에서도 이제 한국과 일본 간의 관계를 잘 유지해서 중국의 의도, 뭐 한국과 일본 간의 관계를 좀 우호적으로 하는데 그런 중국의 의도를 깰 필요가 있다, 이런 반응들이 나오고 있고 또 산케이 신문도 한일, 한미일 협력이 이제 평화와 또 안정의 핵심이라는 메시지를 강하게 전달한다. 그래서 중국을 약간 좀 의도적으로 배제시키고자 하는 그런 언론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앞으로 이런 상황 속에서 복잡 미묘한 상황 속에서 한중일 관계가 좀 어떻게 될 거라 보시고 이로 인한 경제적인 영향은 어떻게 보시는지 마지막으로 짤막하게 여쭤볼게요. 네.
세 가지. 첫째, 한국 대통령이 일본을 방문해서 일본, 일본 정상과 어떤 어, 회담을 하는 거는 중국이 관여할 문제는 아닙니다.
음, 그럼요.
한국 정상이 어떻게 국가를, 그, 근데 단지 이런 만약 한일 간의 어떤 협력이 중국의 핵심 이익에 어, 손상을 줬다면 중국 입장에서는 어떤 조치를 취할 거고요.
네. 음.
그리고 아까 화면에 나왔다시피 일본 제가 말했잖아요. 말씀드렸잖아요. 일본 주류 언론은 어, 자유성을 가진 언론이 아닙니다. 물론 어느 나라든 그런 공통점이 있을 수밖에 없지만 어, 한국 입장에서는 수위 조절이든 전술적인 거든 전략적인 거든 일본과의 관계를 개선해서 한국의 경제 발전이나 한국의 국익에 유리하는 방향으로 이끌어야 됩니다. 이거는 한국 입장에서 너무 당연한 거고요. 하지만 이거를 그 이종용도 물자 수출 금지와 연결해서 보면 어, 중국 입장은 아주 명확해요. 만약 일본 외의 다른 국가가 이거랑 관련해서 일본에게 어떤 편의를 제공해주면, 즉 일본의 방산업체에 물자를 제공해서 중국 쪽을 공격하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거를 그 레드라인을 어, 위배하면서 자국의 어떤 첨단 산업을 대가로 그거를 태클을 걸 나라는 저는 이 세계에서 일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리고 어, 저는 물론 한국 입장에서는 한일 간의 그런 관계 개선이라든지 국익에 유리하게 할 수밖에 없지만 근본적으로 저는 한일 양국 관계는 근본적으로 개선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왜냐하면 역사적인 문제도 절대 어, 청산된 것도 없고 지금은 한국 입장에서 전략적인 것보다는 전술적으로 일본과의 관계 개선이라든지 그리고 일본과의 관계 개선을 통해서 또 나중에 한국이 중국이랑 대화할 때 어떤 여유, 일부 여지를 가질 수 있는, 그래서 저는 이번에 한일 정상 간의 어떤 회담을 통해서 중
음. 음. 경제적인 영향은 어떻게 보실까요?
경제적인 영향이요?
네. 네, 시, 시장에 대한 영향 마지막으로 짤막하게.
시장에 대한 영향이요?
네, 네, 네.
어, 증시, 증,
이런 정치적인 이런 글로벌 지정학적 위험들이 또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주게 될지.
아, 중국 시장보다는 이제는 일본의 산업 경제가 실제로 그 고통을 받을 거기 때문에 최근에는 뭐 아시아 증시 전체가 급등하고 있지만 이제 시간이, 그러니까 지금은 일월 육일부터 오늘 일월 십삼일까지 며칠밖에 안 됐으니까 사람들이 그 실감하기 어려운데 이제 뭐 육 개월, 일 년 정도 그 일정한 기간마다 데이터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그거를 실감하실 거예요.
네. 음. 네. <laughs> 그래요. 네. 음. 네. 음. 네.
그리고 증시에 미치는 영향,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중국 증시 방향성은 그 외부의 어떤 특정 이슈에 따라 뭐 영향받거나 방향성이 정해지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너무 확대 해석할 필요 없고요.
음, 알겠습니다. 네. 네.
오히려 작년부터 지금까지 보면 중국과 관련된 대부분 대외 이슈에서 중국 쪽이 점점 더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추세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별로 걱정하거나 그런 우려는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중국이 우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좀 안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전 세계 세계 질서가 정말 요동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트럼프의 돈로주의에 이어서 아시아 내에서도 한국과 중국, 일본 또 중일 간의 갈등 문제까지 변화무쌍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찐링과 함께 또 중국의 외교 관계, 또 한중일 관계, 한일 정상회담을 앞두고 이야기 함께 나눠봤고요.